네, 원내부대표 경기도 <clears throat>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이 말은 언제부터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12.3 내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어렵게 국회에서 내란 수괴에 대한 탄핵안이 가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어렵게 내란 수괴에 대해 체포를 하였고 구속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우리가 그토록 그 결정에 승복해야 한다고 배워왔던 그 법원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 내란 수괴를 풀어줬습니다. 그 내란 수괴는 서울구치소 정문을 개선장군처럼 걸어나오면서 허공에다 대고는 연신 주먹질을 해댔습니다. 급기야 대법원은 대법원장을 위시하여 12명의 대법관들이 법대 위에 앉아 정치에 노골적으로 개입하는 판결을 하였습니다. 역사상 처음 있는 초스피드로 기록도 보내고 판결도 내리고 다시 기록도 내려보낸 사법 쿠데타였습니다. 윤석열을 풀어준 재판장은 내란 재판이라는 그 엄정해야 할 순간에도 회사의 오락부장 같았습니다. 피고인 측과 재판부가 웃음이 오고 가는 화기애애한 재판, 피고인 측 지연 전략에 끌려다니는 침대 재판을 반복하며 1년이 지나도록 1심 선고도 못 내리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불안합니다. 그 재판장이 바로 내란 수괴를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풀어준 그 판사이기 때문입니다. 구속영장을 심사하는 <clears throat> 영장 전담 판사는 어떠했습니까? 국민 상식에 구속되는 것이 당연한 사건도 연신 구속영장을 기각하였습니다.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의 영장을 기각하면서는 위법성의 인식이 없었다고 하는 해괴한 논리마저 시전하였습니다. 더 이상 법원이 우리가 생각하던 객관적이고 공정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모든 것이 대법원장에 집중된 권한이 문제이고 그 집중된 권한에 따라 행사하는 인사권, 그리고 그 인사권에 따라 배치된 판사들이 문제의 근원이라는 것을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서 요구한 것이 내란 전담 재판부였습니다. 대법원장의 영향력을 벗어난 자유로운 재판부, 정치적 편향에서 자유로운 재판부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논의가 내란 전담 재판부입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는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법원 행정처장은 말합니다. 어떤 판사든 재판을 함에 있어서 편향이 없이 객관적이고 중립적으로 재판을 한다. 그렇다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받아들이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내란 전담 재판부에 임명된 판사가 민주당이 유리하게 흑을 백으로, 백을 흑으로 바꾸는 이상한 판결을 할 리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일부 정치적 편향을 의심받는 재판부보다 이러한 내란 전담 재판부에서 판결을 하는 것이 오히려 사법부의 신뢰를 높이는 방안이 아닐까요?
민주당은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 위헌 여부를 면밀히 살피고 혹여 내란 수괴가 빠져나갈 틈은 없는지에 대해서도 신중히 검토하였습니다. 그런 검토하에 몇 가지 지점에서 논란거리를 없애고 통과시킨 것이 현재의 내란전담재판부 관련 법안입니다. 이에 대해 사법부는 전국 법원장회의, 전국 법관대표회의를 열어서 각각의 입장을 발표하고 있고, 대법원은 오늘부터 사흘간 국민을 위한 사법제도 개편이라는 이름으로 공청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내부 회의와 전직 대법관 등을 불러서 한다는 이러한 공청회는 결국 사법부를 향한 국민의 개혁 열망에 저항하는 것입니다. 사법부는 지금까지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이런 방식으로 번번이 이른바 무력 시위를 하며 개혁을 비켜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어림없습니다. 그리고 법관들은 회의를 한 다음에는 사법권 독립만을 공허한 메아리처럼 외칠 것이 아니라 조희대 사법부가 왜 국민들로부터 강한 불신을 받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도 내놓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것이 법관마저 체포하라는 내란수괴 윤석열의 <clears throat> 맨몸으로 맞서 사법권을 지킨 국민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이자 도리가 아닐까요? 더불어민주당은 국정을 책임지는 집권 여당으로서 흔들림 없이 개혁을 이뤄나가되 각계에서 우려하는 목소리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숙고하고 검토하는 과정을 거칠 것입니다. 지금도 내란 수괴는 재판에서 계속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는 윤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국민의힘 의원들은 비상계엄에 대해 사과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듯 내란으로부터 1년이 넘게 지난 오늘까지도 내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내란 청산은 단 한 치의 오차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 제기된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엄정히 따져볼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내란 세력에 준동할 틈을 주는 지점은 없는지 등에 대해 꼼꼼히 살펴볼 것입니다. 내란 수괴가 풀려날 100만 분의 1의 확률이라도 지워버릴 수 있도록 주도 면밀하게 검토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결국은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내란 일당들이 현실의 법정에서 완전하게 단죄되는 그 지점을 향해 중단 없이 달려나갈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